안녕하세요. 해당 영상에서는 SketchUp 기본 기능을 통해 배관 예제를 제작하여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배관을 제작하기 위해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도구 세트에서 원 아이콘을 선택하시거나 단축키 C를 통해 도면의 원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임의로 반경 오백 밀리미터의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원 모형을 자세히 보시면 온전한 원이 아닌 여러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진 다각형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원을 더 매끄럽게 하기 위해 바깥쪽의 테두리를 선택해 주신 뒤 트레이 항목의 개체 정보 조각수 항목을 높게 설정해 주시면 원과 비슷한 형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Push, Pull 기능으로 길이를 천오백 정도로 돌출시켜주세요. 이번에는 배관의 플랜지를 만들기 위해 윗면을 선택해 주신 뒤 단축키 F를 눌러 오프셋 기능을 통해 백오십 정도의 직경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백오십 정도의 길이를 돌출시켜주세요. 플랜지가 완성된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이번엔 사천 정도의 길이를 돌출 후 해당 작업을 한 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배관과 같은 형태로 모델링이 완료되었다면 세 번 클릭 후 우클릭 component로 지정하겠습니다. 해당 배관을 복사 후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회전을 시키기 위해선 큰 도구 세트의 회전 아이콘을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Q를 통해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배관을 선택하신 뒤 Q로 돌리고자 하는 기준점을 클릭 후 원하는 만큼 도형을 회전시켜주세요. 이때 회전할 각도 치수 입력을 통해 더 원활하게 모델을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배관을 적절하게 윗부분에 배치해주세요. 이번에는 두 모델을 이을 수 있는 따라가기 기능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따라가기 기능은 경로를 하나 지정하신 뒤 큰 도구 세트에서 기능을 클릭한 후 수직으로 있는 면을 선택하시면 면이 해당 경로를 따라가는 기능입니다. 배관을 연결하기 위해 중심점에서 경로를 그려보겠습니다. SketchUp에서 줄자 기능을 큰 도구 세트에서 선택하시거나 단축키 T를 클릭하여 중심 스냅을 잡기 편하도록 점을 클릭 후 가상선을 그려주세요.
이제 두 모델의 경로를 이어준 뒤 이점 호 기능을 통해 경로의 곡선을 표현해 주신 뒤 면에 추가적인 원을 하나 더 그린 후 따라가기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기 기능은 경로를 선택하신 후 따라가기 기능 클릭, 면 클릭을 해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추가로 창, 환경 설정, 바로 가기 탭을 통해 자주 쓰는 기능들을 단축키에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임의로 따라가기 기능을 N을 등록하여 사용하겠습니다. 따라가기 기능은 수직의 면과 경로만 있다면 축에 대한 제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경로를 하나 더 만든 뒤 배관 모델끼리 한 번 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X축, Y축, Z축에 관련 없이 경로가 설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경로를 설정해준 후 따라가기 기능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보기, 도구 모음, View를 클릭하여 장면의 방향을 아이에스오, 정면도, 측면도, 배면도와 같이 여러 방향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장면을 설정해 주신 뒤 파일 내보내기 옵션을 통해 제이피지 파일 및 기타 쓰리디 파일로 내보내기 또한 가능합니다. 금일 영상에서는 SketchUp의 기본 기능인 따라가기 및 오프셋 기능을 통하여 배관 설비를 설계해 보았습니다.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